안녕하세요, 아르몽입니다. 오늘 영상은 쉽겟 타올인데요. 제가 이사하고 나서 집 꾸미기에 마구마구 열을 올리고 있는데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쉽겟 제품들은 집 꾸미기에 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소품들, 저한테 필요한 것들 좀 골라봤거든요. 한 가지씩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집 고를 때 창이 많아서 식물 키우기 좋겠다 해서 되게 좋아했는데 창이 많다 보니까 이 창을 가릴 커튼, 패브릭이 너무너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일단은 저한테 있는 그런 커튼들로 가려놨는데 저 컴퓨터 옆쪽에도 창문이 있거든요. 그 창 쪽에 좀 얇은 커튼을 걸어놨더니 밖에도 살짝 보이고 또 빛도 많이 들어오고 이래서 편집하는데 집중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좀 신경이 쓰인달까? 그래서 조금 어두운 패브릭을 한번 골라봤어요. 요거 추가로 걸어두려고 하는데 또 너무 어두워가지고 집안 분위기가 확 바뀔까봐 살짝 걱정이기는 하지만 제가 좀 좋아하는 약간 빈티지스러운 그런 디자인의 패브릭으로 골라봤습니다. 제가 또 이런 식물 일러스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골라본 패브릭이에요. 이거 빨리 걸어보고 싶어요. 요거를 제가 생각했던 이 컴퓨터 옆쪽 창 아니더라도 요 패브릭에 들어있는 일러스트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것저것 활용을 좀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휴지 케이스 소품을 두 개 골라봤는데 너무 생활내 나죠? 제가 비염이 있어가지고 휴지를 좀 이것저것 많이 두는데 그 각티슈 디자인이 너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다 가려놓고 싶거든요. 그래서 휴지 케이스를 골라봤어요. 먼저 얘는 약간 그 레더 느낌, 레자 느낌으로 되어 있는 휴지 케이스고요. 이렇게 checkerboard 패턴으로 엮여있는 제품이에요.
휴지 사이즈가 맞겠지? 제가 전에 휴지 케이스를 샀는데 휴지랑 사이즈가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이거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휴지를 반으로 잘라서 넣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가 산 후로 리뷰를 쭉 보니까 다들 휴지 사이즈가 안 맞는다, 휴지를 반 잘라서 넣어도 휴지가 잘 안 뽑힌다, 막 이런 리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사이즈가 대충 맞을 것 같긴 한데 봐봐, 휴지 각티슈 디자인 너무 안 예쁘잖아. 안 맞아! 안 맞아! 어, 안에 휴지를 빼면은 맞을 수도 있겠다. 여기 뒷부분이 이렇게 똑딱이가 있거든요. 여기 열면은 아, 얘는 휴지 그 케이스 손잡이도 있나봐. 아, 조금 안 맞는데? 막 우겨 넣으면은 맞을 수도 있겠다. 어, 우겨 넣었더니 맞아요. 다행이다. 근데 잘 안 뽑히는 거 아니야? 어, 대충 뽑힐 것 같아요. 오, 예. 다행이군요. 음, 휴지 케이스. 귀여운 휴지 케이스랑 그 다음에 두 번째 휴지 케이스. 얘는 아크릴 투명 휴지 케이스고요. 깔끔하게 생겼죠? 요런 아크릴 깔끔한 제품들은 좀 어디에 놔도 다 잘 어울려가지고 이걸로 한번 골라봤어요. 얘는 아까 보여드렸던 이 휴지 케이스보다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그냥 휴지 빼가지고 우겨넣지 않아도 잘 맞을 것 같아요. 깔끔하죠? 그 다음에 식기들을 좀 골라봤는데 짜라란! 요거 곰돌이 접시. 제가 첫 자취할 때도 쉽겟에서 이런 접시들 좀 골라봤던 것 같거든요. 그때 요 곰돌이 볼을 골랐어요. 하늘색 곰돌이 볼. 근데 제 친구들이 집에 와서 야, 이거 너무 이 귀엽긴 한데 곰돌이 머리 때문에 좀 불편하겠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히려 편한 게 요거를 이렇게 손잡이로 쓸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그 곰돌이 볼도 저 시리얼 먹을 때 항상 걷다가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노란색으로 접시를 한번 골라봤어요. 딱 요 정도 사이즈 접시를 좀 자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 전자레인지 돌리고 이런 게 가능한 소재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여태 뭐 전자레인지 돌려봤을 때 깨지거나 한 게 없어서 되게 잘 사용하고 있어서 이번에 접시까지 골라봤습니다. 카와이! 그 다음에 또 접시인데 제가 노란색을 그렇게 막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번 집에 이사를 와서 이상하게 노란 색깔 소품들을 많이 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귀여운 치즈 모양 접시가 있길래 한번 골라봤어요. 얘도 노란색이고 살짝 매트한 느낌의 접시예요.
그 다음에 또 접시! 짜라란. 얘 좀 감성 접시. 예쁘지 않아요? 요게 컬러도 요 컬러 말고 다른 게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음식 사진 찍거나 이럴 때 이렇게 좀 화이트 접시에 약간의 감성이 들어간 그런 접시들이 좀 <laughs> 사진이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얀색에 감성 포인트가 들어간 접시로 골라봤습니다. 사이즈도 딱 좋죠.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작은 볼인데 뭐 시리얼 볼 정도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도 컬러가 한 세 가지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이렇게 화이트 바탕에 빨간색으로 포인트 들어간 거랑 뭐 초록색, 파란색 이렇게 있었나? 그래서 세 가지 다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았는데 이번에는 빨간색만 골라봤어요. 이렇게 좀 빨간 포인트 들어간 애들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뭐 시리얼 먹기 딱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완전 자질구레한 거. 제가 이제 사진 찍을 때 아, 항상 뭔가 부족해서 뭐가 어떤 소품이 더 있으면 좀 예쁘게 찍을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어, 많이들 이런 패브릭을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패브릭을 좀 여러 개 골라보고 싶었는데 마음에 드는 게 딱히 없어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귀여운 빨간 체크가 들어간 하얀색 패브릭을 골라봤어요. 약간 소재가 그 애기들 쓰는 가제 수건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게 딱 뭐 부엌에서 손 닦을 때 써도 좋고 그냥 이렇게 걸어놔도 좀 예쁘지 않아요? 이것 뭐 사진 찍을 때도 사용할 수 있지만 이래저래 활용도가 좀 높을 것 같은 제품이어서 골라봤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인센스 스틱을 자주 피우고 있거든요. 근데 인센스 홀더가 딱히 없어요. 그래서 집에 있는 그냥 트레이 같은 데다가 피우고 있는데 좀 예쁜 홀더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골라본 제품입니다. 근데 이거 퀄리티가 되게 괜찮다. 되게 깔끔하고 그런 인센스 분위기랑도 잘 맞고 이쪽에 이렇게 인센스 스틱 걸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인센스 홀더 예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고르느라 힘들었는데 깔끔한 디자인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제가 러그를 좋아하기도 하고 집 분위기를 바꾸는 가장 쉬운 방법이 러그를 바꾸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러그를 골라봤는데 쉽겟에서 러그 되게 자주 보여드렸었는데 쉽겟 러그들이 퀄리티도 괜찮고 가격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러그를 골라봤습니다. 근데 한 가지 좀 <laughs> 마음에 걸리는 거는 저희 집 러그가 죄다 checkerboard 패턴이에요. 그래서 checkerboard 패턴 이제 고르고 싶지 않았는데 또 막상 가장 마음에 드는 제품은 checkerboard 패턴이더라고요. 짜라란. 바로 요 러그입니다. 그래도 checkerboard가 <laughs> 가장 조금 들어간 제품으로 고르려고 고른다고 골라본 제품인데 이거 되게 보들보들하고 좋아요. 컬러도 파스텔 톤이어가지고 제가 지금 저기 안쪽 옷방을 좀 귀엽게 꾸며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방 분위기랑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레몬 옐로우 컬러의 하늘 색깔 checkerboard 패턴이 들어가 있고 여기 이렇게 귀엽게 초록색으로 라인이 들어간 제품이에요. 이 러그 자체도 그냥 반듯하게 네모난 제품이 아니고 이렇게 물결 모양이어가지고 너무 귀엽죠. 오늘 이렇게 쉽겟에서 골라본 집 꾸미기 아이템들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